겨울은 늘 무언가를 떠나보내는 계절이다. 나뭇잎도 따뜻했던 햇살도 그리고 함께였던 사람도. 눈이 내리던 어느 날 마을 언덕길에 낡은 비닐천 하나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아래 털이 엉킨 개 한 마리가 있었다. 사람들은 그 개를 그냥 유기견이라 불렀다. 하지만 내겐 이상하게도 그 눈빛이 오래 머물렀다. 나는 그저 조용히 살고 싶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삼 년, 자식들은 각자 멀리 살고 텅 빈 집엔 시계 소리만 들렸다. 그날도 평소처럼 시장에 다녀오는 길, 골목 입구에서 웅크리고 있던 그 개를 처음 봤다. 털은 얼룩졌고 눈은 불안하게 흔들렸지만 묘하게도 사람을 미워하지 않았다. 추운데 거기 있으면 얼어 죽어. 나는 그렇게 혼잣말을 했다. 돌아서서 집으로 향했지만 자꾸 뒤에서 느껴지는 시선이 있었다. 문 앞에 서니 그 개가 조심스레 내 발끝에 코를 대고 있었다. 이 바보 같은 녀석? 그렇게 우리의 겨울이 시작됐다. 이름을 지어줘야 했다. 겨울에 만났으니까 이름은 눈송이로 하자. 눈송이는 내 발밑에서 몸을 말았다. 처음엔 먹지 않던 밥도 며칠 지나자 조금씩 손에서 받아먹기 시작했다. 그 작은 입이 밥을 먹을 때마다 이상하게 내 마음이 따뜻해졌다. 식탁 맞은편 자리가 오랜만에 채워졌다. 남편이 쓰던 의자에 앉아 나는 혼잣말처럼 말했다. 여보, 당신이 떠나고 나서 처음이야. 이렇게 다시 웃는 게. 눈송이는 고개를 기울이며 내 말을 듣는 척했다. 그 눈빛이 사람보다 따뜻했다. 어느 날 눈송이가 사라졌다. 새벽부터 집 안을 뒤지고 마을을 돌았다. 눈송아, 어디 갔어? 그때 멀리서 들린 낑낑거림. 버려진 창고 안 눈송이는 앞다리 한쪽이 다쳐 있었다. 나는 급히 안아들고 동물병원으로 향했다. 수의사는 말했다. 상처가 오래됐네요. 사람한테 맞은 흔적도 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돌아오는 길, 내 팔 안에서 잠든 눈송이의 체온이 느껴졌다. 그제야 알았다. 이 아이도 나처럼 버려졌던 거구나. 눈송이는 내 상처를 닮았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껴안고 조금씩 나아갔다. 눈송이와 함께한 지 사 년째 되는 해, 다시 겨울이 왔다. 그 해의 겨울은 유난히 매서웠다. 눈송이는 예전보다 움직임이 느려지고 숨소리가 가빠졌다. 병원에서는 말했다. 나이가 많아요. 이제 준비하셔야 합니다. 나는 매일같이 눈송이 옆에 앉아 따뜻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아줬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아. 이제 편히 자도 돼. 어느 새벽 눈송이는 조용히 내 무릎 위에서 잠들었다. 세상에서 가장 고요한 이별이었다. 나는 눈송이를 꼭 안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고마워. 내가 와줘서 내가 다시 살아났어. 눈송이가 떠난 지 석 달 후 봄이 찾아왔다. 집 앞 화분에 새싹이 돋았다. 그리고 시장 앞 유기견 보호소 포스터에 눈송이와 꼭 닮은 강아지 사진이 붙어 있었다. 나는 발걸음을 멈췄다. 눈빛이 똑같았다. 너 혹시 눈송이한테서 왔니? 강아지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내 손등을 핥았다. 그 순간 알았다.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온다. 사람이 사람을 구할 때보다 한 마리의 생명이 사람을 구할 때가 있다. 그 아이는 내 겨울이었다. 그리고 이제 봄이 되어 나를 다시 살렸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